자, 오늘 카페는 성수동에 위치한 앤아더 수영장이 있는 카페로 유명하대.
응.
들어가 보자.
어.
1층부터 감성이 시작되는구만.
음. 우와, 특이하다.
여기도 여기네.
응. 오, 아, 이렇게 되어 있네.
여기는 안에는 이런 느낌.
응.
1층 좌석. 2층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자, 우리는 지금 2층으로 올라가고 있어. 자, 우리는 2층으로 올라왔어. 2층으로 올라오니까 오른쪽에 둘만 앉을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어요.
어,
자, 중간에는 이렇게 거실처럼 테이블에 소파 형식으로 해놨어요.
어, 그렇네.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도 내가 보기엔 명당인 것 같아.
여기 여름에 오면 여기 앉아 있어도 되겠다.
이쪽에는 이렇게 자리가 되어 있고 그럴 것 같아. 야외로 나가보자. 일로는 루프탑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하는데 지금도 오픈되어 있는지 모르겠어.
어. 아니, 여기는, <laughs> 여기 써있어.
좀 위험해.
사고 나도 책임 안 진다고 써있어.
써있네. 떨어져도 네 책임이다.
어, 그러니까는 안 올라가는 게 좋겠어.
2층의 야외 자리는 요것밖에 없는데 여기서 그 유명한 1층 수영장이 잘 보이겠네.
응.
일로 와봐. 2층에서 바라본 수영장이 여긴데 지금은 물이 없나봐.
응.
물이 없어서 메말랐어요.
어, 그렇네. 어, 그렇네.
앞에 누워있을 수 있는 데 있잖아. 저기 앉아있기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
아,
저기 어떻게 앉아있니? 여기 이렇게 물이 없는 수영장이 있고, 자, 1층 야외 자리가 이렇게 돼 있어.
응. 응.
여기가 수영장이라고 하지만 솔직히 여기 수영하다 보면은 거의 머리 깨져 죽을 거야. 그냥 내가 보기에는 예전에 있던 주택에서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자꾸 우리가 위에서 봤던 거, 요 자리가 이렇게 있고, 아까 말했지만 여기 누우면 시선 집중 때문에 절대 아무도 안 누울 거야.
응. 응.
여기 눕는 사람 있으면 내가 인정한다. 자, 오늘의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
응.
우리는 아메리카노하고 레몬 녹차를 시켰어.
응.
이 시켰더니 이렇게 로터스 과자를 두 개를 주시네.
델로스야.
델로스구나. 로터스나 델로스나 헷갈렸어. 내가 케이크를 하나 시키고 싶었는데 사실은 저 앞에 케이크 메뉴에 대한 안내를 내가 못 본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열도 안 돼 있고 그래서 못 시켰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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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건 좀 아쉽고.
응. 근데 뭐 맥주 이런 것만 보고 나도 케이크 이런 건 못 봐서.
그치, 오히려 맥주가 있었던 것 같아.
어, 어.
자, 오늘 카페의 총평. 앤아더는 수영장에 있는 카페로 상당히 특색이 있는데, 그리고 2층짜리 주택 개조 카페고 다양한 자리들이 있어서 뭐 재미는 좋아.
어. 응.
한 번 정도는 와볼만 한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커피 맛이 상당히 좀 실망스러웠다. 그리고 여기 너무 벌레가 많았어. 그러니까 야외 자리가 넓어서 좋은데 너무 벌레가 많다 보니까 음료를 마음껏 먹을 수 없는 이상한 상황. 그래서 조금 아쉽다.
응.
하지만 전반적으로 인테리어 너무 예쁘게 잘 해놨고 수영장 인테리어 너무 특색이 있으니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괜찮다.
응. 응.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 자, 우리 다음 카페로.
그래.